볼륨 없고 볼품없는 머리, 똥손인 저도 풍성한 S컬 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저는 힘없는 직모에 모발도 얇아서 축 처지고 고데기 안 먹는 저주받은 머리인데요. 바쁜 출근길 손쉽게 머리하는 방법 공유해볼게요. 과거 히피펌 했던 게 남아있는 얇고 처진 모발이고 제카 스마트에어 멀티 헤어스타일러 써볼 거예요. 박스가 엄청 크죠? 노즐이 6개나 있어서 구성품이 빵빵한데요. 마감이나 품질이 다른 저가형과 다르게 완전 고급스럽고 오늘 제가 약속이 있거든요. 근데 머리가 너무 부시시한 거예요. 머리를 한 7, 80% 말려주고 이제 다양한 노즐로 머리 세팅을 해줄 거예요. 첫 번째 뿌리 볼륨. 제가 진짜 뿌리에 힘이 아예 없거든요. 빗으로 얼추 잡고 concentrator로 집중 공략해서 뿌리 볼륨을 살려줍니다. 정수리 좀 살려줬고 두 번째 C컬 가볍게 말아줄 건데 볼륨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C컬을 가볍게 넣어줬어요. 차분해지면서 끝부분에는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C컬 완성됐어요. 그리고 빡세게 S컬을 넣어줄 건데요. 롤 컬링 배럴 장착해주고 조금씩 잡아서 웨이브를 넣어줍니다. 얘가 알아서 말아주기 때문에 똥손도 너무 편하게 할 수 있어요. 3초 컬링, 3초 쿨샷 해주면 이렇게 모차르트 컬이 완성됩니다. 저는 좀 강하게 넣어줘야 오래가서 빡세게 말긴 했는데 취향에 맞게 적당히 말아도 돼요. 그럼 이렇게 드라이기만으로도 세상 풍성한 머리가 완성되는데요. 마이크도 생겼고 노래 한 곡 불러줄게요. 이제 옆통 볼륨을 넣어줄 건데 굵게 컬을 넣어줄 거예요. 뿌리 위주로 굵게 넣어주고 그러면 이렇게 볼륨이 살아납니다. 드라이기만으로도 이렇게 풍성한 컬을 할 수 있다니 너무 좋고 양쪽 다 해봤고요. 저는 워낙 컬이 금방 풀려서 일부러 빡세게 말아본 거긴 한데 역시 머리는 풍성해야 제맛이에요. 아직 똥손이라 좌우대칭 맞추는 건 못하긴 하는데요. 머리 말리면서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너무 잘 말아버려서 이 마이크는 고정이 되어버렸고 카스파니엘이 됐습니다. 하다 보면 익숙해져서 대칭이 얼추 맞아지긴 해요. 매일 아침 드라이부터 고데기까지 번거롭고 불편하신 분들께 완전 추천합니다.